짧아요.
아,
그 딱 붙어 있어가지고
음성 및 비디오 가서 음량 출력이 출력을 올려봐. 음량 출력.
이렇게 빼가지고 말해야 돼요.
그렇게 하면 안 돼? <laughs> 아, 힘드나? 뭐 뭔가 사정이 있겠지?
어...
편하게 해라, 편하게. <laughs> 우리가 우리가 귓구멍 벌리게. 그러면 돼. 원나 뚜와 쓰리다 뽀와?
어, 그거 어디서 들어봤는데. 호랑이 옷도 사야 되는데 빨리 만 모아야.
야, 령인이 호랑이 어떻게 샀냐 근데? 이만 이만 비피가 있었어? 난 만 이천인데?
예전에 예전에 막 펍지에서 줬었잖아요.
나 지금 만 오천이야.
헤드셋이랑 비피랑 그거 아직까지
야, 하나도 안 들려.
어, 헤드셋이랑
어.
그 비피랑 줬을 때 있잖아요.
어, 뭐 뭐 뭐를 줬어?
아.
헤드셋이랑 비피랑 줬을 때 그때 계속 강 모아둔 거예요.
아, 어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레전드네. 어, 잠깐만, 두 팀? 뭐야, 그렇게 많아?
저는 조그만 데로 왔습니다.
아, 씨발.
나이스.
아, 에이아르티는 안 돼요. 제이샤, 나 이쪽으로 왔어.
갈게요, 갈게요.
그걸 살려?
왼쪽 온다, 왼쪽 온다.
안 돼. 이걸. 아, 에스엠지 진짜.
어디 갔누?
난 뚝배기 안 쓴다. 역시 존버다.
아니, 어떻게 도트가 없을 수가 있어?
내가 홀로 있었는데.
형님, 제가 삼 층 뚫어볼까요?
씨씨티비 속 감사, 자랑해. 씨씨 관심은 감사해. 사인은 난데 묻지마 오줌 때.
어, 삼 층에 없는데요?
내려가지 않았을까?
냠.
친구 신체에서 등골 빼먹네.
야, 근데 나, 나 바깥쪽으로 한 명 튀는 거 봤는데?
삼 층에 없게 뭐가 없어!
네?
다 닦은 거 같은데?
옥상에 올라가 있었네.
못 봤어요.
근데 얘는 아니야. 나 잡은 얘는 석주야.
어, 맞아. 무슨, 그 무슨 코트 같은 거 입지 않았냐?
응.
이제 마을 애들 잡으면 돼요. 어, 형님 일 대일?
<laughs> 아니 무슨 씨, 너, 너 총 뭔데?
저 벡터요.
나 아캄 엠포 둘 다 있어.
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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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go.
아 근데 여기 뒤지면 더 나을 텐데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다섯 시까지
그냥 해?
합시다.
야, 전매특허 헤드.
어흥! <laughs> 어흥!
씨발, 호랑이, 야, 사자 됐다. 사자로 진화했다.
어흥!
사자로 진화했다.
뭐야,
<laughs>
새끼 호랑이였잖아? <laughs> 나간다.